서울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종로, 이곳에서 심상치 않은 바위를 목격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바위를 받고 담장 위로 올라서면 그 글씨가 보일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담장 위에 올려다 봤는데 류자가 보이더라고요. 류.
바위에 글자가 새겨져 있다는 건데요. 해당 바위가 있다는 곳을 찾아간 제작진. 희미한 형태지만 바위에 뭔가가 새겨져 있음은 확실해 보이죠.
글씨인 것 같긴 한데.
그렇네요.
조금씩 흙을 털어내자 점점 뚜렷한 형태를 보이는 의문의 한자들. 바위 표면에 새겨진 단 세 글자, 어딘가 좀 기묘해 보이는데요. 혹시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해당 한자에 대해 아는 게 있을까요?
제가 어렸을 때도 저기서 친구들하고 저기 여기서 놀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그냥 글씨가 있어서 글씨들이 있어서 여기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굉장한 글씨라는 거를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래된 사람의 아주 유명한 사람이 쓴 글씨 같은데.
오래전부터 보였다는 이 글자들, 그 길이를 재봤는데요. 가로 약 이 미터, 세로 육십 센티미터 내외로 상당한 크기였죠. 이 넓은 바위를 꽉 채운 뜻모를 세 글자, 대체 누가 언제 이곳에 새겨둔 걸까? 석재 전문가에게 바위 글자에 대한 자문을 구해봤습니다.
약 한 삼백 년 넘은 걸로 보이는데요. 채공원대를 보아서는 거의 한 삼백오십 년 정도 흘른.
예.
약 삼백 년 전에 생겼을 거라는 글자들.
이 각도도. 그리 요리되어 있으면 이게 안 맞잖아요, 이게.
예.
이게 좀 정확한 거죠. 붓을 딱 찍었잖아요, 이렇게.
예.
붓을 딱 찍으면 힘을 팍 들어가면 얘는 깊이 팠어요. 살 붓이 탁 들면서 이것도 팍 누르면 또 파고 깊이. 붓의 힘에 의한 그대로 서각을 한 거예요. 이 정도 필체에 나오면 사대부급 이상이 되는 분이 이제 했죠. 도성 주변에는 함부로 못 파게 돼 있죠. 이거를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파라 했던, 했던가 뭐 이런 뭐 명시가 있지 않았겠나.
의문을 더해가는 글자의 정체, 과연 그 뜻은 뭘까? 구슬옥, 흐를 류, 그리고 골동, 글자를 합치면 옥류동이 됩니다. 지명처럼 보이는데요.
정확히 행, 그 이름이 옥인동.
옥인동?
예, 옥인동.
옥류동은 몰라. 옥인동, 옥인동, 효자동, 누상동.
옥인동과 옥류동, 다른 듯 닮은 이름이죠. 혹시 옥류동이 지명과 관계된 건 아닐지 그 실마리를 찾고자 지리학 박사를 찾았습니다.
대동여지도에서 도성도가 있는데요. 옥류동 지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옥류동이 실제로 지명으로 있었던 거고요. 백운동천에서도 물이 나오고 옥류동에서도 물이 나와서 두 물이 이렇게 경복궁 서쪽에서 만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슬처럼 맑은 물이 나온다는 그런 의미로 썼겠죠. 인왕산 자락이 명승지고 경치가 좋은 장소니까 그런 걸로 쓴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인왕산 자락에 위치한 이곳이 바로 과거의 옥류동이었다는 것. 지금은 복개돼서 볼 수가 없지만 조선시대에는 맑고 아름다운 계곡물이 서울 도심 속에서 유유히 흐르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옥류동 각자 누가 뭘 위해 남긴 걸까? 바위 글자를 연구 중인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 글씨 이름은 일단은 정확한 날짜는 없어요. 없는데 이 글씨를 송시열의 글씨라고 전해지는데
조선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우암송시열. 조선 후기의 문신이자 당대 큰 존경을 받았던 학자인 송시열이 옥류동 글자를 남긴 인물로 추정된다는 거죠.
송시열이 썼다. 그리고 그 제자 김수흥이 자기 집에다가 바위에다 새겼다.
송시열의 제자였던 김수흥, 그의 후손이 남긴 문헌에 옥류동은 우암 송 선생의 필치라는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송시열이 쓴 글자를 제자인 김수흥이 암각으로 남겼다는 추측. 위는 송시열의 친필로 알려진 증주병립 석각, 아래는 옥류동 글자입니다. 그럼 선조들은 왜 이곳 옥류동에 글자를 새긴 걸까요?
일단은 정치가들이니까 국사를 논하는 장소죠. 우암 선생 같은 경우는 학자죠. 그래 와서 학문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는 기본적으로 다들 시인들이니까 시를 지을 수도 있죠.
예, 어딨나요? 어,
당대 사대부들의 모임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옥류동이었다고요.
그 단원 호가 있죠. 여기가 옥류동이에요.
어, 여기 옥류동이에요?
여기 이제 옥류천 시냇물이고
어, 잠시만요.
정선의 그림에서 보이듯 명승지로 꼽혀온 인왕산. 그중 옥류동은 경치를 즐기면서 의견을 교류하기가 좋은 곳이었습니다. 바위에 옥류동 글자를 직접 쓴 후 글자에 맞춰서 섬세한 세공 작업을 통해 각자로 남긴 선조들. 자신들이 모이던 공간에 그 의미를 더하기 위해서였죠. 게다가 이런 바위 글자가 더 많은 곳에 존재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송석원 각자는 추사 김정희의 글로 알려져서 세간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위 글자들은 그 가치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바위 글씨들은 서울에 없어진 우리 명연들의 집터를 입증하는 가장 좋은 역사적인 살아있는 표석이죠.
수백 년의 시간을 거쳐서 살아있는 역사가 된 각자들, 앞으로도 잘 보존돼야겠죠?
이 동네 사는 아주 자부심이 있고요. 잘 보존을 해서 잘 가꾸어서 우리가 후손들이 좀 오래도록 이렇게 보고 즐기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의문의 글자 옥류동, 우리 선조들의 멋과 문화를 보여주는 위대한 흔적이었네요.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